저희 에버라이텍은 옥외 조명 전문 업체로서 LED 보안등, 가로등, 공원등을 위주로 직접 제조 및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제품은 삼성 에버랜드에 설치되어 있는 제품으로서 이게 목재 느낌이 나는 철제 제품입니다. 이게 하도는 이렇게 분체 도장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아트 페인팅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제품마다 이렇게 특징을, 이게 목재 무늬를 입히는 게 제품의 특징입니다. 지금 보시는 제품은 미세먼지 알림으로서 이렇게 기존 등주에 설치돼서 이 색깔을 통해서 미세먼지 상황을 지금 알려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파트 보안등이나 이런데, 공원이나 이런 데 설치해서 그 주변에 있는 시민들에게 지금 현재의 미세먼지 상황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저희 에버라이텍은 고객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위해서 폴마트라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앱을 설치해서 내용을 보시면 저희 회사 제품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, 그 다음에 차별화된 서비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.